안녕하세요. 근현대 역사 바로 알기, 어, 무장투쟁과 임시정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천구백십 년대 독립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삼일 혁명까지 같이 알아봤는데요. 천구백십 년에 나라를 처음에 빼앗겼을 때 무단 통치로 인해서 국내에서의 어, 독립운동이 아주 어려웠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비밀 결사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해외에서는 독립군 기지, 독립기지를 건설하는 그런 활동을 했었다라고 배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 혁명 이후로 많은 활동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일제는 깜짝 놀란 거예요. 어떻게 제국주의의 그 맨손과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태극기만 들고 대한독립 만세를 전국의 모든 계층, 남녀노소들이 들고 일어날 수 있었느냐. 거기에 충격을 받으면서 아, 조선이라는 나라는 우리가 무단으로 통치를 해서 되는 것이 아니구나 라고 이야기하면서 유화적인 그런 제스처를 취하게 되죠. 그러면서 사이토 마코토 총독이 새롭게 취임을 하면서 내건 것이 바로 문화 통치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일본에서는 또 데모크라시라 그래가지고 이런 그 서양의 정치 사회적인 그런 이론들이 들어오면서 어떤 그런 민주주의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문화주의 이런 것들이 이제 붐을 일으키면서 일제가 우리나라를, 조선을 강점을 할 때 문화 통치라는 이름을 내걸면서 이제 모든 것을 허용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문화 통치가 이루어졌을까요? 아니죠. 그것은 어떤 것을 볼 수 있냐 하면 경찰서의 숫자에서도 알 수 있습니다. 어, 천구백십팔 년에는 칠백오십일 개의 경찰서가 있었거든요. 근데 삼일 혁명 이후로 문화통치를 하겠다고 했을 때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이천칠백육십일 개로 이렇게 세 배에 가까운 그렇게 증가를 하게 됐고요. 경찰서뿐만이 아니라 경찰의 인원도 오천사백 명이었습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그런데 천구백이십 년에는 만 팔천사백여 명이나 되는 이런 경찰을 배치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때 치안유지법이라는 것을 만들게 되거든요. 어, 지금의 이제 국가보안법의 그 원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치안유지법이라고 해서 사상이라든지 그런 어떤 많은 것들을 통제를 하는 그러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팔 년에서 천구백삼십팔 년 이 십 년 동안에 이만 팔천 명이나 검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한 이천만 명이라고 봤을 때는 이만 팔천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상 통제를 이루었기 때문에 천구백이십 년대에 문화 통치를 했다는 것은 명백한 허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때 본격적으로 일제는 어떻게 했느냐, 야, 이제 친일파를 본격적으로 육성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친일파 육성에 어, 앞장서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때 민족주의자들 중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타협, 타협을 하면서 이제 이후에 점점 친일파로 이제 세력을 어, 옮겨 타게 되는데요. 이때 일제가 썼던 그 조작이 뭐야, 그런 계획이 뭐였냐면 바로 참정권과 자치권이라고 하는 그런 미끼를 어, 주게 되고 그것을 덥석 물게 된 어, 사람들이 친일파로 많이 돌아서게 됩니다. 그때 참정권이라는 것은 뭐냐? 어, 나도 정치에 참여를 하고 싶다. 어, 우리도 똑같이 일본의 그 의회에 어, 내선일체라고 하더니 어, 일본하고 우리 조선이 똑같다고 했으면 우리에게도 의회권을 줘가지고 우리도 정치 참여를 하게 해달라라는 그런 주장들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일본이, 일제가 이걸 거부했을 때 어떤 이론을 내세웠냐면 바로 민도라는 이야기를 하게 돼요. 어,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아, 우리나라는 민도가 낮아서 아직 안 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쓰레기를 좀 버린다 뭐 이러면 아, 민도가 낮아서 우리는 안 돼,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 민도라는 단어가 언제부터 나왔냐? 바로 일제강점기 때 천구백십 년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무단 통치하러 들어왔을 때, 야, 일본 사람들은 개화되고 선진적인 그런 사람들인데 조선 사람들은 너무 미개하고 이래서 민도가 국민적인 그 수준이 너무 낮아가지고 일본 사람들하고 똑같이 대우할 수가 없어. 그래서 태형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해 라고 이야기할 때 처음 나왔던 말이 바로 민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 보니까 민도가 <laughs> 낮은 나라가 어디였어요? 어, 선진국을 따라가야 돼 뭐 이랬었는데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민도가 제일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었어요? 마스크를 쓴다든지 이런 거. 또 일본만 해도 뭐 왜 다른 사람에게 피해 주기를 싫어하는 뭐 아주 선진적인 국민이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보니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조선 이 일제 강점기 때 우리에게 씌워졌던 우리 민족을 스스로 낮게 평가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민도라는 말이 우리 스스로를 얼마나 옥죄고 있었고 우리 스스로를 너무 왜소하게 봤고 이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참정권을 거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한 자치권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건 뭐냐면 우리 스스로가 우리 조선 내부에서 알아서 어느 정도 자치를 하겠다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치권은 뭐였냐면 이 친일파들이 어떤 정치적으로 성공하고 싶고 자기의 파워를 휘두르고 싶은데 보니까 다 일본 사람들이 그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좀 배운 사람, 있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의 어떤 욕망의 출구로 이런 자치권들을 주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동아일보라든지 이런 어, 원래는 민족주의적인 그런 신문들도 돌아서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게 바로 참정권과 자치권을 앞세운 친일파 육성 계획에 놀아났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 당시에 천구백이십 년대 산미 증산 계획이라고 하는 일제의 이 계획에 많은 것들이 수탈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가 천구백십 년대에는 토지 조사 사업이라 그래가지고 우리의 그 토지들을 많이 빼앗겼잖아요. 그런데 이때는 일본이 우리나라 안에서 쌀을 많이 생산해가지고 일본으로 가지고 가는 그런 활동들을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쌀값이 아주 떨어지면서 우리 국민들은, 농민들은 살기가 어려워졌고, 우리나라 안에서 수확한 그 쌀들은 일본으로 싼 값에 또 팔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열심히 농사를 지은 우리 농민들은 뭐를 사다 먹었다? 만주에서 좁쌀을 사다가 먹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일본은 우리나라를 이렇게 곡창지대로 만들기 위해서 수리 조합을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농사를 더, 쌀을 더 많이 짓기 위해서 논을 더 많이 만든다든지, 이러한 일들을 벌이면서 어떻게 돼요? 여기 보세요. 산미 증산 계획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수확된 쌀들을 다 지금 일본에 가져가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쌓아놓은 사진입니다. 그런데 지금 일부 지금까지도 남아있는 그걸 뭐라 그래야 될까요? 매국노라 그래야 될까요? 이십일 세기의 현재 매국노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농사도 발전시켜줬다. 또 공장도 엄청 많이 만들어줬다. 그러면서 식민지 근대화론을 이야기하는 그런 파렴치한 사람들이 아직도 있다는 거죠. 또 그런 사람들이 또 하필이면 서울대를 나왔어. 그래갖고 교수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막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그러한 실정입니다, 지금. 그런데 이, 이 당시에 돈을 번 사람들은 누구다? 바로 지주들이었고, 일부 친일 지주들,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더 잘 살게 됐고, 우리의 농민들이나 우리 국민들은 더 허덕이게 됐고, 소작 소작을 하면서도 직접 쌀도 먹지도 못하면서 세금은 또 현금으로 또 내야 되는 그런 이중, 삼중고에 시달렸던 사람들이 바로 우리 국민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러한 어, 일본 덕분에 우리가 이 당시에 뭐 잘 살게 됐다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들은 다 이 당시에 친일 해가지고 일부 이러한 떡고물을 받아먹은 사람들의 후손이다 라고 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여기 보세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이제 이후로는 우리를 병참 기지화, 우리나라를 전쟁을 삼는 그런 기지로 만들기 위해서 공장들도 많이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쌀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비료 공장이 또 필요하잖아요. 공장을 만들려니 전기가 필요했어. 그래서 또 발전소를 만들었어.
온통 우리를 이용해가지고 일본의 발전, 그리고 어, 만주라든지 중국 대륙을 침략하는 교두보로 그런 기지로 삼았던 우리나라에다가 일본이 요구하는 그런 어, 전쟁 산업들만 일으켰는데도 그것이 근대화를 이루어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이 당시에 매국노와 친일파와 어, 마찬가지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이후로는 또 어떻게 됐느냐? 천구백십사 년부터 천구백십팔 년까지 세계 제일 차 대전이 일어나게 됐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에 일 차 대전이 끝나면서 어떻게 돼요? 이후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이게 제국주의들 간에 이제 싸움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때를 이용해서 제국주의 식민국가들은 기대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외교적인 노력들을 어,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랬는데 이 외교적인 노력들이 다 실패로 돼버린 거죠. 그리고 제국주의 이 당시에 천구백십칠 년에는 또 어떻게 어떤 일이 있었죠? 러시아에서 레닌이 사회주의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혁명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생각했느냐? 러시아도 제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제국주의를 무너뜨리고 제국주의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국주의에 저항하는 세력들이 뭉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오, 일본 제국주의에 저항해야 된다라고 러시아의 사람들이 주장을 하고 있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노동자나 농민들은 일제에 의해서 엄청난 수탈을 당하고 있었어. 그런데 그런 노동자 농민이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사회주의가 너무나도 매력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사회주의를 수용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이십육 년에 무슨 일이 일어났냐? 천구백십구 년 삼일혁명은 고종이 독살로 이야기를 하죠. 고종의 사망으로 인해서 그 장례식을 보기 위해서 전국에서 모인 사람들이 어, 일으킨 것이 삼일혁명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천구백이십육 년에는 그 다음 왕인 순종 황제가 이제 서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때 육십만세 운동을 또 기획을 하게 됩니다. 이때 육십만세 운동을 기획했던 사람들이 이 당시에 사회주의를 수용했던 많은 사람들, 지식인들과 학생들이 어, 생각을 해냈고요. 또 민족주의 중에서 아까 그 동아일보 계열이라든지 이렇게 자치론, 참정론들을 이야기하면서 변절했던 사람이 아닌 비타협적인 민족주의자들이 남아있었던 사람들이 이때 육십만세 운동에 함께 협력을 하면서 어, 만세 운동을 일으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 사회주의, 그 다음에 끝까지 비타협적인 민족주의, 독립을 외치던 그 세력들이 우리가 힘을 한번 합쳐볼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만든 조직이 천구백이십칠 년 신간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간회가 창립을 하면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사건이 일어났냐? 천구백십구 년 삼일 혁명이 일어난 지 딱 십 년이 되는 천구백이십구 년에 광주에서 열차를 타고 가던 고등학생들이 일본 고등학생이 우리나라 여고생의 머리를 이렇게 탁탁 하면서 장난을 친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남자들 또 못 참지. 샥 해가지고 둘이 이 한, 한국 학생들과 조선 학생들과 일본 학생들이 이렇게 싸움이 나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나중에 어, 정, 그 어떻게 판단을 했느냐? 한국 학생들만, 조선 학생들만 다 어, 감옥에 가둔다든지 어, 그 학교에서 처분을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일본 학생들은 먼저 그 사고를 일으킨 일본 학생들은 그냥 풀어주게 된 거예요. 이러한 불평등에 또 못 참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 학생운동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운동이 더 점점 확산이 되면서 이때 여학생들이 또 한 번 더 들고 일어나게 되면서 여학생 독립운동이라고 일컬어지게끔 되는 사건이 바로 이 광주 학생운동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광주 지역의 그냥 학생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국의 학교로 퍼지게 돼요. 그러면서 이러한 그 운동들이 노동자와 농민들의 어떤 그 항쟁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그런 도화선이 되는 사건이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 학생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학생의 날을 이 날로 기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때 노동자 농민의 대규모 항쟁은 왜 일어났느냐? 저희가 앞에서 봤듯이 이십 년대 그런 산미 증산 계획이라든지 그다음 병참 기지화로 인해 가지고 노동, 농민들이 엄청난 수탈을 당했어요. 내 피부로 느낀단 말이야. 그리고 또 공장에서도 일본 사람보다 두 배 정도 일을 많이 해요. 그런데 임금은 절반에도 못 미치게 조선 사람이기 때문에 불공평하게 받게 됩니다. 특히 또 여성 노동자는 그보다 더 낮은 임금으로 열악한 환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일제에 대한 그런, 그런 저항 정신이 몸에 배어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러한, 어, 학생운동을 도화선으로 해서 노동자, 농민 항쟁으로 이어지고 이것이 바로, 어, 반일 운동으로까지 확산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이십 년대는 민족주의 운동, 어, 목표는 사회주의 운동과 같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데요. 목표는 똑같이 민족 해방이에요. 그런데 사회주의는 여기에다 플러스 뭐다? 계급 해방 까지 이제 플러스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민족의 독립을 위해서 또 사회주의도 마찬가지로 민족의 독립인데 이것은 뭐와 연결되냐? 제국주의에 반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 제정에 반대했듯이 이렇게 제국주의, 특히 우리나라는 어디에 제국주의? 일본 제국주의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일본 제국주의를 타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요. 방향은 그래서 민족주의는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실력 양성을 해야 된다라는 조금 유화적인 그런 방법을 썼다고 한다면 이 사회주의에서는 청년, 학생, 노동자, 농민 이런 사람들을 의식화를 하고 대중운동으로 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을 같이 하게 되고 신간회에서 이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일운동은 민족주의계와 사회주의계가 다 같이 전 계층이 독립운동을 같이 하게 됐고, 어, 사회주의 계열은 이제 나중에 천구백이십오 년에 우리나라에서 조선공산당을 처음 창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민족주의계는 이제 민립대학 설립운동 이러한 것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지식인들을 양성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일제의 계획이었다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천구백십구 년 삼일혁명 이후로 우리도 어, 학교도 세우고 우리도 공부를 하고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게 되니까, 그렇다면 어, 학교를, 대학을 설립해 주겠다라고 해서 이때 일제가 유화책으로 만든 학교가 뭔가요? 바로 경성제국대학인 거죠. 그 경성제국대학을 만들고 만들어서 지식인들을, 우리 조선 사람을 똑똑하게 만들기 위해서였겠어요? 아니었던 거죠. 친일파 양성의 그 일환으로 조선 사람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일제의 그 침략을 합리화하는 그러한 교육들을 주로 시킨 것이 바로 경성제국대학입니다. 거기에서 양산된 사람들이 나중에 해방이 된 이후에 경성제국대학이 무슨 대학이 되죠? 서울대학교가 되는 거예요. 국립서울대학교. 국립서울대학교가 돼서 그 이후에 계속적으로 그 친일, 어렸을 때부터 받았던 그 사람들이 해방 이후에도 이 학계에 많이 양산이 되어가지고 지금까지도 이 역사 바로 세우기가 안 되는 이유가 이때의 그 경성제국대학을 뿌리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러한 활동들을 하고 나중에 신간회를 통해 가지고 둘, 민족주의와 사회주의가 어, 통합을 하게 되는 그러한 의의가 있는 것이 천구백이십 년대의 활동이라고 하겠습니다.